영상은 도봉산 중주의 길과 명소의 포토전들을 소개합니다. 우이동 입구에서 우이 남능선을 따라 우이암 뒤에 산정에서 주변 경치를 감상한 후 도봉산 주능선을 따라 신선대에 올라서 아름다운 조망에 취하여 보고 호대 뒤편에서 와계곡 주변을 감상한 후 호대능선을 따라 산불감시초소에서의 경관을 감상하고 사패능선을 따라서 사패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패산에서 본 도봉산 종주능선길. 북한산 우희역에 내려 우이동 입구에서 출발. 얼마 안 가서 이런 바위를 지나고 한참 더 올라가면 이곳에서 원통사 방향이 아니다. 곧장 올라가야 능선길 할미 바위로 갑니다. 저기가 총각 처녀 바위가 있는 곳. 이 좁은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드디어 오징어 할미 총각 처녀 바위가 있는 곳. 위로는 북한산 왕관바위와 사령부의 조망이 좋습니다. 여기에서 내려보는 서울시의 조망이 아주 시원하게 터지고 아름답습니다. 우이암을 넘어 수락, 불람산이 아름답고 송아지 귀바위를 넘어 저멀리 도봉산 사령부도 잘 보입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계절에 따라 각기 보는 맛이 다릅니다. 원통사에서 올려보는 우이암의 장관. 여기서 보는 도봉산 사령부 방향과 우봉능선 쪽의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잠시 쉬고 주능선을 따라서 자운봉 신선대로 바위들이 아름답고 길이 좋습니다. 능선길의 좌우 경관이 매우 빼어나고, 쉴 만한 곳도 많습니다. 드디어 저 멀리 사령부와 선인봉이 보입니다. 물개바위. 에덴의 동산에서 보는 주능선과 주봉 1대. 이제 자운봉까지 얼마 되지 않지만 빡세게 가야 됩니다. 저기 신선대 위에 사람들이 보이네요. 골짜기 저 멀리는 의정부 신선대 오름길 뒤돌아 자 장봉과 만장, 선인봉의바위들다 올라왔네요 뒤로는와계곡 포대, 그리고 사패산 저기, 북한 산배 군데. 신기한 동물 바위, 저기 에덴의 동산 극에서 보는 사령부. 이제 와이개곡과 포대 방향으로 갑니다. 포대의이 바위를 돌아 앉아서, 와이개고 길대의 경치를 감상합니다. 포대에서 조금 더 가면 이런 조망이 또 터집니다. 선인봉 절벽과 그 아래 석구람. 석바위와 포대능선. 100m 아래 민초샘에서 목을 축이고, 버라운 포대 능선뷰 저기 산불 감시 초소에서 오른쪽은 안말 능선, 왼쪽은 사패 능선길입니다. 여기에 조망도 매우 좋습니다. 자 한번 감상해보시죠 저기 사편흥점길